아, 좋아요.
완벽한 백핸드 리턴, 리턴 에이스가 만들어졌고요.
아, 좋아요.
자, 이렇게 닥통 스타일이 분위기를 한번 타게 되면 정말 거침없이 무서운데요.
네.
또 한번 무너지면 또 쉽게 무너지잖아요.
fifteen love.
네. 두세 게임 쉽게 따고 두세 게임 쉽게 내주고 경기 흐름을 종종 보여줍니다.
네. 화려하지만 때로는 쉽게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요. 아, 두 번 스트로크 좋았네요. 그 이전에 앵글로의 어프로치가 상당히 좋았죠.
네. 자세가 약간 무너졌음에도 불구하고 잘 컨트롤했고요.
thirty love.
강력한 포핸드 마무리. 게임 지켜냈습니다.
Game Ostapenko, Ostapenko
오스타펜코 자신의 서브 게임을 잘 지켜내면서 게임 스코어 삼 대 이. 또 깊은 리턴이 만들어지면서 듀스 갑니다. 알렉산드로바.
이 서브가 자신이 없다 보니까 넣는 데 급급하거든요.
Deuce.
네.
저렇게 센터 쪽으로 그냥 몸쪽으로 서브를 편안하게 넣어줬기 때문에 노렸죠. 저렇다 보니까 이제 경직이 되고요, 몸에. 그러면 이제 토스가 제대로 안 올라가거든요. 또 당했어요.
백핸드 리턴 완벽했네요. 지금 두 번째 서브에 대해서는 각도 싸움으로 알렉산드로바가 지금 두 개의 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Advantage Alexandrova.
앞에서 치지 못하고 기다리게 되는 거죠.
앵글 좋네요. 알렉산드로바 브레이크 성공.
Game Alexandrova.
다시 게임 포인트 사 대 삼으로 앞서 나갑니다. 말씀하신 대로 오스타펜코는 무조건 힘으로만 버티다가 이번 게임을 내줬어요.
New balls, please.
네.
강하게 때린 공은 네트 맞고 라인 바깥쪽. 이제 알렉산드로바는 세트 포인트입니다.
Love forty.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군요.
Game and first set.
알렉산드로바 다시 한번 브레이크 성공.
Alexandrova, six games to three.
자, 예상외로 일 세트를 가볍게 육 대 삼으로 먼저 가져가는 예카테리나 알렉산드로바입니다.
백핸드 드롭샷으로 가볍게 워낙 오스타펜코를 코트 바깥쪽으로 어프로치 상황에서 완벽하게 밀어냈습니다.
네.
이 샷이 좋았죠.
네. 오스타펜코의 샷이 짧았기 때문에 드롭샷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어, 좋네요.
날카로운 리턴이 있었는데 이거를 되받아쳤던 알렉산드로바 게임 포인트를 만들어냅니다. 준비가 상당히 빨랐던
fourteen thirty.
네.
알렉산드로바.
Game Alexandrova.
리턴이 막힙니다. 알렉산드로바는 자신의 서브 게임을 어렵게 지켜냈습니다.
Miz Ostapenko has requested to see her coach.
좋아요.
오스타펜코가 오랜만에 가볍게 좌우 코너 흔들면서 down the line으로 마무리 지었는데요.
fifteen all.
일단 안 될 때는 멋있는 샷을 치거나 멋있게 위닝샷을 내려고 하는 욕심을 조금 버려줘야 됩니다.
네, 패싱에 걸렸어요. 지금은 이 드롭샷이 좀 짧아서 오스타펜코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fifteen thirty.
네.
Game Alexandrova.
또다시 더블 폴트, 그리고 자신의 서브 게임을 내줬어요.
Alexandrova leads three games to one.
브레이크 성공, 알렉산드로바.
어.
백핸드 발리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드밴테이지, T존에 떨어지는 좋은 서브가 있었어요.
네.
Advantage Alexandrova.
어, 서브 좋습니다.
지금도 백팔십 킬로미터 빠른 서브, 각도도 좋았고 완벽했네요.
Game Alexandrova.
서비스 포인트. 알렉산드로바는 자신의 서브 게임을 지켜내면서 이제 게임 스코어가 어느덧 사 대 일이에요.
Alexandrova leads four games to one.
네.
역공으로 이어가는군요.
Game Alexandrova.
알렉산드로바 자신의 서브 게임을 지켜냈습니다. 게임 스코어 오 대 이로 달아나는 에카테리나 알렉산드로바입니다.
New balls, please.
백핸드 리턴이 라인 안쪽에
Love fifteen.
어, 좋아요.
매치 포인트까지 연결되는군요. 오스타펜코 디펜딩 챔피언 위기 맞습니다.
fifteen forty.
더블 매치 포인트 알렉산드로바.
어, 들어왔어요.
어, 들어갔어요.
Second match, Alexandrova, two sets to love.
리턴이 리턴 포인트로 연결되면서 두 번째 세트 게임 스코어 육 대 이, 세트 스코어는 이 대 영으로 알렉산드로바가 디펜딩 챔피언 오스타펜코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이번 대회 팔 강에 진출합니다.
Six three, six two.
오스타펜코가 이번 경기 너무 무기력하게 패하고 말았는데요.
네. 뭐 이 아무도 예상 못했을 것 같은데 아, 알렉산드로바가 오늘 경기를 잘하긴 했어요.
네. 자, 오늘 강력한 서브를 바탕으로 이번 대회 디펜딩 챔피언 탑시드 선수 오스타펜코를 이 대 영으로 완벽하게 제압했던 알렉산드로바가 팔 강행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역대 우승자가 모두 달랐던 코리아 오픈의 징크스가 조금 더 연장이 되나요?
네. 현재는 이제 카멜라, 카멜리아 베구 선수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